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좌장을 맡은 해양교통위원회 위원장 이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우리 부산도시철도 공익서비스 비용 정부 지원 촉구 시민토론회에 와주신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번 토론회는 이제 시의회랑 집행부 그리고 시민단체뿐만 아니라 노사가 함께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그리고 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고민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저희 해양교통위원회에서는 이제 무임수송 아니면 무임승차라는 단어를 좀 지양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저희는 교통복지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인식의 변화를 조금 주고 싶은 그런 부분인데요. 약간 무임승차라는 단어에 가지고 있는 조금은 부정적인 그런 부분을 우리가 교통복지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이끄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위원회 내부에서는 이 비용 자체를 교통복지 비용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 가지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저희 위원회에서도 그리고 기획행정위원회에서도 같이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게 부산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 2020년 11월에는 6개 특광역시 해양교통위원회는 부산이고 그냥 교통 관련된 위원장들끼리 같이 건의문을 또 채택을 해가지고 전달하는 그런 상황을 연출을 하기도 했었고 정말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게 실제로 법제화가 된다거나 지원이 되는 것에는 아직까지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토론회를 통해서 조금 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발표랑 토론을 하신 분들을 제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부산교통공사의 김현우 기획예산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전국도시철도 운영기관 노사대표자 공동협의회 강효창 간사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부경대학교 경영학부 윤영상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토론을 하신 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광역시의회 해양교통위원회 김민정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장애인차별철폐연대 변경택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공공성연대 김종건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부산참여연대 양미숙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지하철 노동조합 이의용 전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부산광역시에서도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남정은 재정혁신 담당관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부산광역시 도시철도 과장이신 김정희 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에 앞서서 저희 PPT를 좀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랑 이제 발표하실 세 분은 좀 뒤로 좀 이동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이크는 김현우 기획예산실장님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교통공사 기획예산실장 맡고 있는 김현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공사 재정 현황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다음. 보고 순서는 운영적자 현황, 부산시 재정지원 현황, 재정 개선 방안 순입니다. 다음. 먼저 1페이지입니다. 최근 5년간 우리 공사의 운영 수입 현황입니다. 우리 공사 운영 수입은 운수 수입, 광고 임대 등 운수 외 수입, 노후시설 개선 등을 위한 매칭 및 차입금으로 구성되며 2016년부터 19년까지 자체 수입은 소폭 증가 수준인 반면 국고보조금 및 차입금이 계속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하여 자체 수입이 19년 대비 944억 원 감소했고 국고보조금과 차입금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영 수입은 2017년 요금 100원 인상 이후 소폭 증가 내지 정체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최근 5년간 운수 수입과 무임 비율입니다. 19년까지 수송 승객은 조금 증가 추세이지만 작년 코로나19로 인하여 승객이 연 9,700만 명 급감했습니다.
한편 부산시 인구 감소와 노인 인구 증가 등으로 노란색 그래프를 보시면 도시철도 무임 비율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작년의 경우 오히려 무임 승객이 전년 대비 1.3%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우리 공사 운영 지출 현황입니다. 우리 공사 지출 내역은 크게 인건비, 경비, 시설 투자비로 구분되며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매년 조금씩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는 인건비, 수수료 등 법정 필수 경비가 증가하고 있고 시설 노후화 및 안전시설 확충 등으로 시설 투자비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최근 5년간 운영 적자 현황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지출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공사의 자체 수입은 소폭 증가하거나 정체 수준으로 운영 적자 증가세가 고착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19년까지 매년 2천억대에서 유지하다가 작년의 경우 코로나19 손실로 운영 적자가 예전에 비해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로 인해 처음으로 3천억대의 운영 적자 폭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부산시 재정지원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산시 재정지원 방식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우리 공사는 1988년 건설교통부 산하 국가공단으로 출범하여 2006년 부산시 산하 공사로 이관되었습니다. 이때 지하철 요금에 반영하지 못하여 발생하는 도시철도 운영 적자에 대해서는 부산시가 전액 지원하도록 정부와 합의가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2006년부터 2019년까지는 공사의 운영 적자 전액을 부산시가 지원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우리 공사 책임 경영 강화를 위해 2020년부터 부산시에서 예산 실링제를 시행하였습니다. 예산 실링제는 시에서 정한 한도 내에서 재정 지원을 하는 방식으로 운영 적자가 아닌 요금 손실을 기준으로 재정 지원 산출하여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다음, 부산시 재정지원 현황입니다. 2006년 부산시 산하공사로 이관된 이후 부산시는 재정적 어려움으로 지원금을 한 번에 지급하지 못하고 일부만 당해 연도에 지급하고 나머지는 다음 해에 지급하는 방식으로 재정 지원을 해왔습니다.
여기에서 주목할 점은 미지원금 누적금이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2017년 미지원금이 688억이었으나 금년 현재 미지원금 누적금은 1969억 원으로 3배 가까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금년의 경우 공사 재정지원금이 2,459억 원이나 부산시 추경 등을 통해 실제 지원하는 금액은 2,270억 원이며 과거 요 차이만큼 189억을 보태게 되면은 금년까지 지금 누적된 미지원금은 1,969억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 공사 재정위기 극복 현황입니다. 작년 코로나19 상황에서 공사가 어떻게 재정위기를 넘겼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사는 최근 수년간 자금 유동성 위기에 대비해서 상시적으로 긴축 재정을 운영해왔습니다. 특히 작년에는 코로나19까지 겹쳐서 특단의 조치가 필요했었습니다. 이에 따라 경비, 시설비 등 예산 절감, 건설사업, 국비사업 등 대규모 사업비 이월, 코로나 손실에 대한 행정안전부 승인을 얻어 차입을 하였고, 국고보조금 사업 정산 반납을 국토부에 요청해서 연기한 바 있습니다. 또한 직원들의 평가급도 노동조합과 어렵게 합의를 하여 해를 넘겨서 지급한 예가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더욱 심각한 자금 유동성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올해는 작년에 추진했던 방안만으로는 자금이 부족하여 하반기 고강도 사업 전면 재조정 축소 및 12월 납부해야 하는 전기요금도 연기하는 등 추가 대안을 마련해야 겨우 살림살이가 가능할 걸로 판단됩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재정 개선 방안입니다. 제일 먼저 우리 공사 자구 노력을 강화하는 방안입니다. 우리 공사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년 재정 개선을 위해 예산 절감, 실현 가능한 수익 발굴을 위해 매년 노력하고 있습니다마는 낮은 운임과 무임 증가 등 구조적 한계를 넘어서기가 어려운 것이 실정입니다. 그럼 운임이라도 현실화하면 되지 않을까 싶지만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에서 도시철도 운임 인상이 서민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감안할 때 이 또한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세 번째, 대중교통 체계 개선입니다. 그동안 부산시와 중복 노선 조정 등 버스 노선 개편, 도시철도 출입구, 인근 버스 정류장 이설 등 환승 편의시설 개선을 추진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공유형 PM 등 다양한 교통수단 증가, 무임 증가로 도시철도 승객 증대를 위한 재정 개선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임 손실 국비 지원입니다. 사실 무임수송 손실에 대한 국비 지원 필요성, 타당성 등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결국 무임수송 제도를 유지하고 운영기간 재정 개선을 위한 답은 무임수송 국비 지원에 있다 할 것입니다. 오늘 무임손실 국비 지원을 위해 자리를 함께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최근 10년간 요금 인상 현황을 말씀드리면 2017년, 2013년, 2017년 각 한 차례씩 100원씩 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간 동안 4호선 개통, 다대구간 개통에 따른 인력 증가, 또 최저임금 등 법정 경비 상승, 노후시설 개량에 따른 비용의 지속적인 증가 등으로 인해 더욱더 재정이 악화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보다 안전하고 쾌적한 도시철도 운영을 위해서는 반드시 무임손실, 국비 지원이 이루어져야 하며 금일 참석하신 부산시의회, 부산시 시민단체 여러분들의 도움을 요청드린 바입니다. 이상으로 우리 공사 재정 현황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